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에는 2023년 하반기 양띠 운세를 여쭤볼 거거든요.
네.
선생님 보시기에 양띠는 전반적으로 좀 성향이 어떤가요?
양띠 같은 경우에는 얼굴은 되게 순해 보이잖아요.
그쵸?
근데 속에 뭔가가 꿈틀꿈틀꿈틀 하고 있어. 그래서 승질이 나면은 항상 고약해요.
네.
보는 겉모습이 다가 아닌 거야. 그리고 고집도 겁나 세. 그리고 순한 듯 하지만 순하지 않네.
전체적으로 그냥 양이랑 진짜 비슷하네요.
그쵸, 그쵸.
겉모습이랑 속이 좀 많이 다르네요.
네. 근데 겉모습만 보고 다 판단하면 안 돼. 이러면서. 개미생, 21살 개미생입니다. 이 친구들은 이제 대학생들도 많고 어떤 사람들은 직장인들도 많겠지만 이분들은 하는 일에 앞서가지고 이래볼까 저래볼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들 것 같아요. 또 직장을 다니고 있다 하면은 이 직장에서 저 직장으로 옮겨볼까 이런 마음도 들고 아니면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얘를 만나다가 다른 사람을 한번 만나볼까 이렇게 하는 이동 변동수가 조금 들어오긴 하거든요. 근데 요번에 옮겨도 그닥 뭐 재미는 없을 것 같아.
음,
왜냐하면 또이또이인 거야. 지금 하는 앉은 자리에서 계속 잘하고 인연들도 오래, 지금 이제 하반기니까 하반기 말고 내년에 들어가가지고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그러네요. 네,
왜냐하면 뭐 오래 만나도 빨리빨리 헤어져요. 빨리 헤어지는 건 말로 만나 이러면서. <laughs> 그쵸?
네,
그리고 신미생 33살 지금 자리에서 뭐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니면 승진운이나 아니면 합격, 뭐 만약에 무슨 자격증 취득 같은 거 그런 것도 괜찮고, 아니면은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업 상승운이 좀 들어와가지고 뭐 확장을 하거나 아니면은 새로운 일을 다시 시작하거나 아니면 이 업종을 했다가 저 업종을 하거나 이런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네,
그리고 결혼을 못 하신 분들은 새로운 인연자가 들어오니까 좋은 인연을 만났으면 좋겠어요. 신경 써야 될 거는 젊다고 다 젊은 게 아니거든. 몸 관리는 조금 하셨으면 좋겠어. 아니면 뭐 건강검진이라도 해가지고 체크 해보시고 뭐 아픈 데 있으면 병 빨리빨리 가보시고 안 아프면 다행이고 운동도 좀 하시고 이런 게 나을 것 같아.
네.
79년생 기미생 45살. 이분들은 올해 같은 경우에는 관재구설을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 되게 순하기 순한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오지랖이 조금 넓어. 내 일이 아닌데 남의 일에 나서가지고 관재구설이 조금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애지간하면은, 그러니까 술자리 같은 경우에는 가가지고 그냥 좋은 자리에 가가지고 좋은 일만 하고 오셨으면 좋겠어. 남의 일에 괜히 참견해가지고 싸움 하지 말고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문서 같은 것도 들어오는 것도 잘 받으셨으면 좋겠어. 그리고 아니면은 옛날에부터 관재가 무슨 송사가 걸려 있거나 이런 거는 올해 하반기쯤에 조금 잘 해결이 되는 운이 좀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는 그거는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미생 57살. 이 양반들 왜 그래? 오지랖 넓어. 남의 일에 참견을 너무 많이 해요. 어? 이러면서. 그 금전운은 나쁘지는 않은데요. 그리고 좋은 사람이 들어와요. 귀인이 들어온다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 이때까지는 남을 많이 도와줬다 그래. 근데 이제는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들어올 것 같거든요. 근데 그 분을 잘 보고 잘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어. 근데 이런 분들은 암만 뭐 남일 신경 쓰지 말고 도와주지 마라 이렇게 얘기해도 귀 안 들어요. 그냥 막 도와주는 거야.
네.
오지랖 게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도 모르고 이러면서.
네.
그러니까 그거만 조금은 신경을 쓰면 될 것 같고, 금전운도 괜찮고 성주운도 들어와가지고 운이 나쁘진 않거든요. 조금 대운이란 대운이 들어와요. 근데 운이 들어올 때는 그 운을 잘 받아쳐야 돼. 운 들어온다 해가지고 가만히 있으면은 감나무에서 감이 떨어지지가 않잖아. 그러니까 자기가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운이 들어올 때는 더 열심히 노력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안 좋은 거 안 하면 되는 거고, 맞잖아요.
네.
그게 필요할 것 같아요.
혹시 그 얘기하시다가 막 다들 성주운 얘기하시는 성주운이 정확히 어떤 거예요?
아, 성준이라는 거는 뭐 그러니까 10년 대운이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네.
10년 동안 뭐 잘 먹고 잘 사는 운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 그 운이 주기적으로 들어오는 해가 있어요. 근데 그 운이 들어오면은 문서도 잡게 되고, 아니면은 결혼을 한다던가, 아니면 자식이 생긴다던가, 그렇게 좋은 일이 생기는 운이거든요.
음. 네. 그럼 성주운만 좀 잘 받으면 10년 동안은 괜찮은 거예요.
그쵸. 근데 그거는 받고 안 받고는 본인 마음이지. 맞잖아. 들어온다 해가지고 뭐 가만히 기다리면 뭐 오나? 안 오지. 맞잖아요.
네.
그것도 어떻게 보면 잘 받아치든가 해야지. 그런 거는 가까운 상담소에 가셔가지고 상담을 하시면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을미생 69살. 문서운은 겁나 좋거든요. 문서운도 좋고, 그 다음에 횡재수 같은 그런 재수도 좋아요. 대체적으로 양띠들이 지금 운이 되게 좋다, 그죠? 그리고 이분들은 집안의 경사가 조금 생길 것 같아요. 자녀들의 결혼이나 아니면 출산 같은 거나 그런 일이 생길 것 같으니까 뭐 나쁘진 않아.
근데 하나 조심할 건 건강은 조심하셔야 돼.
음.
나이 들면은 원래 다 야지야해. 그래도 건강 조심할 건 좋아해서 조심을 하고.
특별히 또 어느 부분을 좀 조심해야 될까요?
건강 쪽으로 봤을 때는 위나 대장이나 요런 쪽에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
네.
그러니까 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음식과 관련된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꼭꼭 씹어 드시는 거 나쁘진 않아요.
음, 네.
천천히 드시는 거 맞잖아요. 그렇게는 필요하시고. 또 뭐 물어볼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여기서 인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그 띠운세 네, 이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